자, 또 앉아, 앉아, 앉아. 야, 공부를 해야지. 공부를 해야지. 앉아. 자, 기다려, 기다려. 자, 2, 2, 2, 2, 2, 2, 2, 2, 2. 아니, 2, 2, 2, 2. 아이고, 잘했어. 2. <laughs> 자, 저기, 자, 또 기다려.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, 땅콩이 앉아, 앉아. 자, 기다려. 땅콩이. 아야, 공부를 해야지. 자, 자, 1, 1, 1, 1, 1, 1, 1. 아이고, 잘했어. <laughs> 또 기다려, 앉아. 자, 또, 자, 땅콩이 3, 3, 3, 4, 3, 3, 3, 3, 3. 아이고, 잘했어. 자, 이제 또 앉아, 앉아, 임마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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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자, 땅콩이 3, 3, 3, 3, 3, 3.